네, 안녕하십니까. 서진모터스 대표 서원범입니다. 예, 오늘은 어, 그랜저LPI 차량을 한번 가져나와 봤어요. 누구나 다 이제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요거 이제 제원부터 말씀드리면은요, 그랜저 HG 엘피지 삼 점 영 예, 모던 등급 차량이고요. 어, 키로수는 십만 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공인 연비는 팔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요. 성능은 올량화 나왔는데 아쉽게도 어, 사고는 여기 운전석 휀다 하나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예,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오늘 방송가는 천이백팔십만 원인데요. 이 차량이 어, 법인 렌트로 사용해서 용도 이력이 있는 차량이에요. 한 삼 년 정도 그렇게 사용했다가 그 다음에 제가 또 한 삼 년 정도 지금 탔던 차량이거든요. 요번에 그리고 이제, 이제 팔려고 이제 매물로 나온 차량이라 여지껏 이제 제가 이제 몰았던 차량인데, 상당히 요거 에이에스 센터를 제가 작년에 한번 들어갔었어요. 들어가서 뭐 점검 다 받고 미세 누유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거 다, 어, 에이에스를 다 받은 상태입니다. 예, 그 지점장님을 또 잘 알아서 다 그렇게 정비했고, 어, 특별히 크게 뭐 손볼 데는 없는 차량이에요, 지금. 예. 일단은, 어, 외관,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뭐 전면 보시면, 어, 하단 부분도 그렇고 이 범퍼는 제가 이제 도색을 했어요. 까진 부분이 조금 있어서 도색을 했고, 뭐 후드 부분 쪽도 뭐 크게 스톤 칩은 없고 붓자국 뭐 한두 개 정도 있는 거, 예, 붓터치 살짝 한두 개 정도 있는 것만 확인되고요. 휀다 쪽도 깨끗하고, 좀 아쉬운 건 이제 트레이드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많아야 사십, 예, 그 정도 남아 있는 거 확인됩니다. 그리고 휠 스크래치는 전혀 없고요. 어, 운전석 쪽 측면을 이렇게 보시면 거의 문콕도 없어요. 예, 제가 뭐 dent는 제가 했어요. 그래서 문콕도 없이 거의 깨끗한 지금 상태고요. 주유구 쪽, 휀다 쪽도 깨끗하고, 그래도 이제 뒤쪽 타이어는 한 육십 킬로미터, 육십 퍼센트 정도는 남아 있습니다. 예, 좀 남, 많이 남아 있고요. 여기도 조금 붓터치 자국인데 검정색이라, 예, 조금씩 이런 건 있는데 많지는 않아요. 예, 그리고 휠 스크래치는 또 전혀 없고요. 깨끗합니다. 이제 트렁크를 열면 이제 엘피지 통이 이제 안쪽에 있는데, 카바를 이렇게 또 해놔서 이렇게 보이진 않아요. 근데 그렇지만 이제 이 공간을, 트렁크 공간을 크게 사용할 수 없는, 예, 단점이 있습니다. 엘피지 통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뒤쪽에 사 구짜리, 예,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트윈 머플러, 트윈 머플러, 예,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 쪽도 보시면 상당히 뭐 문콕도 없이 깔끔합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문전, 음, 뭐 문짝이나 이렇게 보시면 다 깨끗하고요. 역시 뭐 휠 스크래치는 여기만 아주 조금 있는 거 확인되고, 예, 휠은 전체적으로 깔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뭐 리피터 같은 거 깨진 거 전혀 없고요. 앞쪽에 휠도 역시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습니다. 외관은 이렇게 보고요. 뭐 또 많은 옵션은 아니지만 한번 실내에 들어가서 옵션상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실내에 한번 들어왔습니다. 음, 시동 켜보고요.
핸들을 정렬하십시오. 카드를
지금 정확히 키로수는 십만 천구백육 킬로미터, 십만 천구백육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요. 어, 옵션은 뭐 통풍은 빠졌고요. 그 뭐 around view 이런 건 없습니다. 근데 뭐 기본적인 옵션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일단 뭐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뭐 하이패스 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투 채널로 지원이 되고요. 내비는 정품으로 예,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는 정품으로 들어가 있고 공조기 스위치 뭐 전혀 뭐 깨끗이 다 관리되어 있고요. 일단 미션 한번 넣어보면 뭐 튀는 것도 없습니다. 전혀 거의 전혀 없고, 알 넣었을 때 깨끗하게 아직도 정확히 이렇게 후방 쪽이 지원이 잘 되고요. 에어컨 지금 일단 살짝 켰는데 금방 시원해지네요. 예. 예. 변속할 때 전혀 뭐 충격 같은 거 없으니까. 예. 그리고 열선 시트, 예, 운전석, 조수석, 예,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이 좀 없어서 좀 아쉬운데 그 정도고, 아까도 제가 이제 좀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에이에스를 웬만큼 다 받았기 때문에 에이에스가 끝나기 전에 뭐 괜찮습니다. 그냥 타시기도 괜찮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에이에스 가서 지금 한 일 년 정도 돼서 제가 정확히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일 년 전에 에이에스 가서 현대에서 그 엔진 쪽으로는 다 이제 미세 누유를 다 잡았어요. 그래서 지금 하부 영상을 찍겠지만 뭐 전혀 미세 누유도 전혀 없는 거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일단 엔진음 한번 살펴보는데요. 위에서 봤을 때, 어, 이거 다 갈았던 거네. 잠바카바?
그러게요.
어, 이게 제가 몇 가지 수리를 거기서 해줬어요. 그리고 밑에 쪽에도, 예, 몇 가지, 몇 가지를, 예, 다 에이에스를 다 받은 상태라 큰 돈 들어갈 건 없어요. 그러니까 엔진 쪽으로는 다 손을 봤기 때문에 큰 돈 들어갈 거는 없는 차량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에이에스 기간에 다 모든 이렇게 엔진 쪽으로는 다 손을 봤기 때문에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용도 이력이 있었지만 법인에서 관리를 또 잘했고, 제가 또 탈 때 거의 뭐 돈이 큰 돈은 안 들어갔습니다. 또 큰 돈 들어갈 건 다 에이에스를 다 받아놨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안심하시고, 예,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랜저 HG 엘피지 차량 하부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뒤쪽에 보시면 뭐 코일 스프링이나 뭐 암 쪽에 어 뭐 전혀 이상 없습니다. 뭐 깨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예, 누유되는 거 전혀 없습니다. 예. 앞쪽으로 쭉 가시다 보면 커버가 또 다 쳐 있고요. 언더커버가. 이쪽에 이제 오일팬이 있고 이쪽 미션 쪽이 있는데, 어 제가 말씀드렸듯이 에이에스를 다 받았기 때문에 전혀 뭐 미세 누유도 없는 상태에 지금 뭐 엔진 쪽이나 미션 쪽이 다 그거 확인되고요. 운전석 쪽, 예, 조인트 부분 그리고 할대 링크 암 쪽에, 예, 전혀 이상 없습니다. 뭐 그리고 여기 구리스나 뭐 찢어진 거 전혀 없고요. 조-, 조인트 쪽에도 조석 쪽도 마찬가지로 등속 조인트, 예, 뭐 찢어지거나, 예, 구리스 배우는 거 전혀 없고요. 할대 링크도 괜찮고 암 쪽도 lower arm 쪽도 괜찮습니다. 제가 항상 운행을 하는데 뭐 이렇게 삐그덕 찌그덕 소리가 전혀 안 나요. 하부에서 제가 여지껏 몰았기 때문에 그건 정확합니다. 그러니까는 이 차량은 어차피 뭐 엔진 쪽도 다 에이에스 처리가 됐고, 어, 현가장치 쪽도 괜찮아서 주행하실 때 보시면 알겠지만 상당히 컨디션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그랜저 HG 엘피지 삼 점 영 모던 등급 차량 키로수 십만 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었고요. 어, 성능은 울명은 나왔고 운전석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 있었던 차량, 오늘 방송가 천이백팔십만 원입니다. 천이백팔십만 원이고 뭐 이렇게 타시면서 크게 수리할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 계속 꾸준하게 타시면 되실 것 같고, 어, 차 내외관 그리고 옵션 사항 하부 영상을 다 찍어봤으니까 보시고 뭐 또 문의하실 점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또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